제 정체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시민입니다!
예!
야! 미쳤다!
예!
와!
와, 슬리피가 여기서!
대박! 와, 진짜 말도 안 돼.
와, 슬리피가 여기서 살았다.
와! 이게 무슨 최약체전이야? 이게 뭐야?
와, 트롤전.
아, 완전 바보 됐네?
와.
근데 제시어를 안 했어요.
아?
뭐야, 이게! <laughs> 아니, 뭐 하자는 거야, 대체!
제시어 뭐야? 제시어 뭐예요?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안 했어요?
네.
세뱃돈을 받으면 사고 싶은 거.
뭐 있어요? 근데 죄송한데 세뱃돈 아직 받아요?
예. <laughs> 아, 저는 받긴 받죠. 예, 형식적으로.
아, 형식적으로
예, 왜냐면 전날에 제가 이제 뭐 어머니께 봉투를 좀 이렇게 드리면 형식적으로 세배를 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좀 돌려받는 그런 형식이죠.
아, 드림, 예. 어, 돌려봐, 아, 그럼 똑같이 받으시고,
저도 근데 아까 뭐 이제 받는 것보다 근데 좀 주는 게 더 많죠, 저도. 예, 나이가 나이인지라.
그죠, 그죠, 그죠. 안 갚음이라 하나요, 그거를?
예?
안 갚음은 아니고, 안 갚음은 이제 복수.
안 갚음?
복수 말고 그 또 있는데.
예.
갚지 말라는 거야?
아니, 뭐, 아, 또, 그게 있어요. 예, 아니, 제가 단어를 까먹었어요.
Payback, payback. 아, 돌려받기, 돌려받기. 되갚음, 되갚다.
응.
예, 아니, 아니.
아, 되갚음도 조금 내리사랑?
<laughs>
네. 돈 세탁 아니고요.
안 갚음인가?
안 갚음은 갚지 않는다 하니까.
아닌가요? 아, 뭐 어디서 제가 그 옛날에 퀴즈, 그 한국말 퀴즈 프로그램 했었는데, 거기서 좀 많이 배웠었거든요.
예. 예.
그래요?
네네네. 약간 반포주의랑 같은 말이 또 있다 그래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네네.
자.
안 갚으라고 진짜 있대요.
여기 있어요? 있죠, 있죠?
부모님한테 뭐 돈 드리는 거 그런 게 있대요.
예, 맞아요. 여러분 있죠?
아.
한번 검색해주세요. 맞죠?
야, 지금 아나운서보다 지금 더 지금 단어를 지금 많이 알고 있는.
아, 그래요?
<laughs> 아, 맞아요, 여러분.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안 갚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커서 부모님께 이제, 드릴 때, 이제, 예, 효도할 때.
아. 저
네네.
야.
그래서 뭐, <laughs> 아니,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요.
또 바보 됐네요. 예.
어.
많이 줄 줄 몰랐지.
음, 음, 맛있다.
원래는 그때 이제 소해 투어로
맞아. 우덴.
무슨 팽지순례로 우덴을 먹으러 가려고 여주 가자.
음.
여주가 <laughs> 콜라를 좀 빨리 먹었더니 아니 소리는 안 났잖아요. 멈췄다 뿐이지.
뭐 하는지 알겠잖아요.
끊임없이 얘기하다 보니까 소리 안 났어. 이거 보편적 예의의 범주를 벗어나지 않았잖아요.
<laughs> 아유, 눈물이 나지?
아니 인간이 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고.
아, 네.
예.
네.
이게 진행이 됐던 거였는데 이제 지금의 배텐 컨셉이랑 거의 똑같고 배성재 아나운서 여기까지 다 똑같아요. 이제 딱 하나는 지금 이런 채팅창 시스템은 제 플랜이 전혀 없었던 거고 이걸 한다고 하니까 이제 팀장님은 유나이티드에 이런 게 최근에 도입됐다고 하니 신기술을 너도 한번 그러면 새 프로그램에 넣어봐라 라고 나중에 알게 됐어요.
예. 아. 아.
조희정 작가한테 뭐 이런 얘기를 했더니 뭐 마리텔이랑 비슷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왜냐면 방송이란 건 그때 딱 처음으로 여러분께 다가가야 되는데 그걸 다 보여주고 또 방송이 튼다는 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그리고 뭐 기계도 설치해야 된다 그러고 막 말이 이해가 안 돼서 조희정 작가랑 하고 배성재 씨랑 첫 미팅 때 조희정 작가한테 내가 오늘 미팅에서 단판을 짚고 오겠다.
아. 음. 음.
성재 씨, 그 채팅창인지 뭔지 그건 포기합시다. <laughs> 대신 내가 원하는 컨셉대로 하면 재밌게 방송할 수 있다.
예.
뭐 수치가 나누지 않지만 그 채팅창이 뭔지 한번 복잡하고 어쨌든 그걸 왜 뭐 기계도 설치하고 우리 라디오 PD인데 라디오에서 뭐 카메라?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예.
카메라! 뭐 그걸 왜 하냐.
여러분 버려질 뻔했어. <laughs>
아, 그러면서 단판을 지러 갔는데 어쨌든 성재 씨가 흔쾌하게 이 컨셉과 제작진 뭐 다 맞아줘가지고 하게 돼서 이게 슥슥 얘기를 하면서 그 채팅창 얘기를 쓱 꺼내가지고 근데 그건 어때요? 라고 했더니 이제 성재 씨가 너무나 이게 즐거워하면서 이렇게 예를 들어가면서 이런 이런 했고 자기는 이제 라디오에 새로운 포맷과 방식이 필요한 시점이다.
음.
기존과 똑같아서는 이제 라디오가 틀 수가 없다. 뭐 그런 얘기를 해서 이렇게 예를 좀 들어줬는데 그걸 또 들으니까 재밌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이해는 잘 안 되지만 한번 해보긴 해보겠다 이렇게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그 주말 유나이티드 생녹방을 할 때 이걸 이제 시스템을 좀 배우겠다고 옆에 와가지고 되게 귀찮은 표정으로 <laughs> 아, 라디오 PD가 이런 걸 뭐하러 해 이런 표정으로 옆에서. 예.
세팅하고 뭐
그렇고요. 아무튼 여러분 그 건국설화를 들으셨습니다.
예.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회사에서 여권을 카피한 뒤 깜빡하고 복사기에 여권을 두고 왔습니다. 이런. 다시 여권을 가지러 가고 있는데 복사기 앞에 여직원 몇 분이 모여서 제 여권을 서로 가지려고 쟁탈전이 벌어졌고 여권을 볼 때마다 행복하게 웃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한동안 멀리서 지켜보면서 궁금한 게 있었어요. 제 여권엔 별게 없는데 뭐가 그리 재미있었을까요?
얼굴, 얼굴.
얼굴 얼굴. 와, 인성 봐.
사진, 사진.
와, 인성.
그럼 바로 야, 그 좀
우리는 그렇게 바로 직접적으로 얘기 안 하는데.
아니,
생각을 하는데 돌려서 얘기를 해야지.
와.
아니, 다들, 아니요, 잠깐만요.
채팅창에 서로 네 남친 증명사진이다라고 한 거다라고 하신 분. 폭탄 돌리기.
말할 기회를 줘. 말할 기회.
자, 배리어 찬가 듣고 2부에 뵙겠습니다.
아니.